안녕하세요, 쿠니입니다. 이번에 찾아간 곳은 경상북도 청송군입니다. 이곳 청송에 위치한 얼음골을 보러 찾아왔는데요. 서울에서 꽤 거리가 있는 청송이지만 얼음골의 모습이 너무나도 궁금하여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겨울에만 볼 수 있는 풍경이라 겨울이 지나가면 다음을 기약할 수 없으니까요. 얼음골은 청송군 주왕산면 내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자연현상으로 인해 얼음골이 형성된다고 하는데요. 다만 지금 얼음골의 이 모습들은 자연적인 얼음들이 아닌 일정하게 물을 뿌려서 만든 모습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모습일지라도 이 멋진 고드름지대의 모습은 직접 봐야지만 그 인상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어요. 수많은 고드름과 얼음들이 만들어내는 이 풍경은 영화 겨울왕국과 겨울이라는 계절의 느낌을 제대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먼 거리를 달려와서 직접 이런 멋진 풍경과 장관을 눈으로 보는 보람이 충분히 있네요. 매우 추운 날씨로 인해 힘든 겨울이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시간이 있기에 이렇게 멋진 모습과 풍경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또한 이런 것이 겨울의 본 모습이 아닐까요? 주왕산을 중심으로 하여 수많은 자연 풍경과 멋진 볼거리가 있는 청송군. 특히 겨울에는 이곳 얼음골을 반드시 와봐야만 하는 겨울 여행지 1순위로 꼽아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필수적인 여행지가 아닐까 하네요. 이번 겨울이 끝나기 전에 얼음골에 와서 이 모습을 직접 눈에 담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